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무난하면서 세련된 디자인과 강한 내구성, 또 넓은 실내 공간과 이 편의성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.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짧은 키로스, 올뉴 쏘렌토의 꽉 찬 옵션, 노블레스 스페셜 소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죠. 올뉴 쏘렌토 가지고 나왔고요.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, 최고 상위 트림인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일월에 태어났고요. 키로수는 십이만 천삼백 킬로미터, 어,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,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아주 병적으로 쓸고 닦고 관리를 잘하셨다고 하는데, 그 병적으로 관리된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. 스노우 화이트 펄 추가 옵션입니다. 아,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, 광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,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, 뭐 중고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모래 튀는 적 정도는 있는 게 정상이잖아요. 이 차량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. 뭐 고지해드릴 거 아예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헤드램프도 보시면, 어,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, 보시다시피 뭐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, 뭐 안개등까지 관리 상태가 최고입니다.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무난하면서 세련된 이런 전면부 모습 때문에 뭐 신차 때도 대박이 터졌고, 이 중고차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인기가 굉장히 좋죠. 자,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. 우측 헤드램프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, 어, 좋습니다. 자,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. 자, 어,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. 어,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어요. 거의 새 겁니다. 자, 최고 등급답게, 어, 크롬휠로 아주 예쁘게 세팅되어져 있고요. 어, 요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객님들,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시죠? 앞뒤 양방향 블랙박스가 아니라 옆에까지, 양옆에까지 포채널 블랙박스입니다. 전 차주님이 이 차를 얼마나 아끼셨는지, 어, 이게 좀 알아볼 수 있는 그 대목이고요. 도어에서 보여지는 뭐 문콕 자국, 돌틴 자국, 어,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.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.
어, 브라운 시트가 또 얘 너무 예쁘게 또 반겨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검정과 메탈과 브라운의 콤비 조화가 은은하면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. 자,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, 어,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, 티씨에스, 요거는 트렁크 버튼, 주유 버튼 이쪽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자, 시트 상태가 와, 이게 이천십오 년식 맞나요? 어, 이렇게 타기가 불가능하죠. 십 년 동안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. 어, 칼라도 예쁘고 사용감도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. 자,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, 어, 문콕 자국, 돌핀 자국, 뒤에 휀다까지도, 어, 아무것도 공지해드릴 거 없고요. 자, 타이어 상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, 휠 완전 A급. 아주 자세히 보면, 요거 가까이서 보시면 요 정도의 데미지, 요 정도의 데미지. 어, 아주 가까이 보여야 보-, 이제 보여지는 그런 사용감은 있고요. 자, 리어 썬팅. 어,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완벽하게 잘 돼 있고요. 리어 램프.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. 이 조그만 크랙이라도 가 있으면 습기가 잘 차고요. 그 습기가 잘 안 빠져요. 이 차량 완전 A급이고요. 자, 트렁크부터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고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, 고객님들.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. 어, 이 연식에는 굉장히 흔하지 않았던 이 전동 트렁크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쏘렌토답게 어, 뭐 공간 어마어마하죠. 어, 그리고 트렁크 사용도 거의 이제 구 년을 탔는데 트렁크 사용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을 폴딩을 하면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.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어우, 공간감도 너무 좋고 이쪽에 이렇게 luggage가 또 돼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가벼운 짐들, 어, 위에다가 옷 같은 거 벗어나서 올려놓기 좋겠죠. 그리고 또, 어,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빼시면 됩니다. 어, 이 곳곳에 아직 비닐이 그냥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자, 우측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없고요. 타이어 상태 거의 새 겁니다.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. 휠, 어, A급으로 보이나 아주 디테일하게 보면 이 부분 이렇게 사용감 있습니다. 자, 우측 썬팅. 어, 영상으로 보시다시피, 어, 뒤에는 좀 진하고 앞엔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아요.
어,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. 이 정도면 문콕 자국 없이 탔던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이런 사용감도 저 차주님이 못 견디셨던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? 여기 이거라도 공지해드려야 되겠어요. 아주 자세히 보면 어, 요 정도의 데미지, 이거 거의 진짜 한 십 센티미터 앞에서 안, 아마 보지 않으면 안 보이는 정도예요. 자, 타이어 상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. 어, 휠 관리도 엄청 잘 돼 있습니다. 음, 좋습니다. 어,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, 아, 이천십오 년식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만큼 정말 관리 상태, 제가 뭐 왓차에서 가장 관리가 좋은 차들만, 어, 이렇게 좀 갖고 와서 리뷰를 하는 거는 맞지만 이 연식에 이 정도는 정말 우리나라 최고 아닐까 싶습니다. 정말 병적으로 관리한 그 느낌이 딱 나요. 또 실내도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지 저랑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쏘렌토 노블레스스페셜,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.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우, 엔진 소리 너무 좋습니다. 어, 이게 외관하고 뭐 좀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실내하고 이렇게 병적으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엔진 관리나 다른 소모품 관리도 되게 잘 하시거든요. 이게 딱 느껴집니다. 어, 원래 디젤 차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되면 떨림이나 이런 게 당연히 있게 마련인데, 와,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 소리가 나요. 우리 고객님 딱 시동 걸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. 자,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센터에, 어, 굉장히 사이즈가 큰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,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점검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굉장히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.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직관성이 좋습니다. 자, 핸들 상태도 보시면, 아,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, 어, 원래 사람의 손바닥 염분 때문에 얼룩이라도 좀 있게 마련인데 이 차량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예요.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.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많이 쓰는 메뉴는 이렇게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뭐 잘 되어져 있습니다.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이 있죠. 어, 우리 고객님들 요거 하나하나 잘 사용하시면, 어, 굉장히 좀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들이 많이 있으니까 요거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.
어, 보시다시피, 어, 너무 선명하게, 뭐 당연히 신차 때 컨디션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연식 대비 너무 깔끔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예요, 고객님들. 야, 이천십오 년식 대한민국에는 모두 중고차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압도적 일 위입니다. 사용감도 전혀 없는 모습 영상으로 봐주시고요. 공조 시스템도 뭐 쏘렌토답죠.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, 핸들 열선 다 되어져 있고요. 이 밑으로는 에스유브이답게 커다란 수납 공간, 유에스비 단자, 시가잭, 어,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기어 박스 쪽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, stop and go, 전자식 파킹 시스템, 오토 홀드, 전방 감지 센서까지 너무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. 우측에도 보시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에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, 이 차량 스마트키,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스마트키 두 개 다 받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이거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다 쓰시면 됩니다. 자, 우측 시트도 보시면, 어, 실내에서 이제 처음 공지사항 나왔죠. 뭐 주름도 없이 관리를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하신 건 맞고요. 어, 이쪽, 요, 지금 바닥 부분에 요 정도, 어, 요 정도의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. 요거 참고해서 봐주세요, 고객님들. 이천십오 년식이기 때문에, 어, 요 정도 굉장히 뭐 이해해줄 만한 그런 정도입니다. 자, 도어 트림, 대시보드 위. 어, 너무 깨끗하게, 어, 사용 잘 하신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이 보시면 블랙박스가 엄청 크죠. 이게 지금 고객님 투 채널이 아니라 앞뒤 양옆에까지 다 볼 수 있는 포 채널 블랙박스예요. 이거 굉장히 고가거든요. 이것까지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어, 부족함 없이 세팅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거 구입하시면 그냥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운행만 잘 하시면 돼요. 어우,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계속 제가 느껴지고 있는데 엔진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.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쏘렌토 노블레스스페셜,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. 자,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. 확실히 단색 칼라보다는 칼라가 여러 가지 있는 게 이쁘죠. 제 눈에 사용감 같은 거 있으면, 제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말씀드릴 테니까 고객님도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. 너무 좋습니다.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, 어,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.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좋습니다. 자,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정도예요, 고객님들.
현장에서 지금 여-, 원래 이 영상으로 보시면 현장보다 더 잘 보입니다. 어, 와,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모습 체크해 주시고요. 당연히 뭐 착좌감은 쏘렌토잖아요. 뭐 헤드룸, legroom 뿐만 아니라 이 착좌감까지도 너무너무 편안하고 여유로운 공간, 어, 너무 좋습니다. 이쪽에 슬라이딩 기능, 이쪽에 reclining 기능. 어, reclining 기능도 동급 에스유브이 중에 제일 많이 제껴지죠. 이 열에서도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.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에어 벤트와 함께, 어, 그 밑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, 유에스비 단자, 시가잭. 높은 등급이라 굉장히 소개할 게 많죠. 우리 고객님들 다 누리시면 돼요. 여기도 열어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, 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요. 사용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뒤쪽에 비닐도 그냥 있네요. 아, 우리 고객님들, 뭐 이 올뉴 쏘렌토 지금은 이제 뭐 연식이 많고 옵션이 좀 별로 없고 이런 거는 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하지만 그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우리 고객님들 한번 구입하시면 정말 잘 타셔야 되잖아요. 어, 저, 이 올뉴 쏘렌토 중에서는 약간 금액대가 있는 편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돈 조금 더 주고 더 좋은 상품 살 것 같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뭐 제 얘기가 맞다는 생각이 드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스페셜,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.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너무 관리가 좋은 차량 갖고 나왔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사백육십팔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, 어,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천사백팔십만 원, 천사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천만 원 중반 정도에서 아주가 관리가 잘 돼 있는 뭐 성능이 좋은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되게 많으니까 많이 많이 비교하셔서 한번 구입하시면은 잔고장 없이 만족도 있게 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어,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